유아부 친구들, 목사님과 어떻게 인사할까요? 샬롬! 자, 오늘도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오늘은 몇 월 며칠일까요? 오늘은 2월 첫째 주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오늘은 즐거운 주일이에요. 바깥 날씨는 어떤가요? 바깥 날씨는 햇님이에요. 랄랄랄라 즐거운 유아부 예배 드려봅시다. 자, 오늘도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랑 즐겁게 신나게 예꽃클럽송 부르고 Bible chant까지 고고싱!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꽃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꽃 클럽 시작. 시작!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자, 기도손 예쁜 손, 믿음, 손, 머리, 소망, 가슴, 사랑, 두 손 짝. 오늘은 유아부 예배를 위해서 열매반의 임혜은 부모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두 눈 꼭, 두 손 짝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어려운 가운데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유아부 가정을 지켜주시고 삶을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다 했지만 우리의 생각과 세상의 기준으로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안과 감사를 고백하는 유아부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 위로와 사랑을 전하고 나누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실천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부모의 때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녀를 온전히 주님께 맡겨 양육한다 하지만 때로는 세상의 판단과 편견으로 우리의 아이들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우리를 지으셨고 생명의 구원을 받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을 품고 우리에게 찾아와 준 아이들을 말씀과 기도와 하나님의 감동으로 준비된 부모가 되어 양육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김혜아 목사님께 영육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예배를 도우시는 모든 손길과 섬김의 선생님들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변치 않는 진리 되신 하나님께서 인생을 붙들고 계시고 운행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가장 아름다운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함께 경험하며 존귀한 사람으로 이 땅에 세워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유아부 가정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Get up now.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5장 13절. 아멘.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예수님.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기도 했어요. 예수님을 만나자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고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4명의 친구가 중풍병자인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어요. 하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중풍병자 친구를 지붕 위로 데려갔어요. 우리처럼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 친구를 예수님 앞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지붕을 뚫는 것뿐이야. 중풍병자 친구들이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누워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내려보냈어요. 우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네요. 예수님, 제발 저 친구의 병을 좀 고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누워있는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죄가 용서받았다고 하자 어떤 사람들은 마음에 불만이 생겼어요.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도 아닌 예수님이 죄를 용서하겠다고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마음속 생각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꾸짖으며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내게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예수님이 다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누워있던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그러자 누워있던 중풍병자가 벌떡 일어났어요. 중풍병자와 친구들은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인사했어요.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또 마음도 치료해 주셨어요. 그래서 중풍병자는 마음속의 죄를 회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몸과 마음의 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자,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주먹 어디 있어요? 주먹. 가위 찾아볼까요? 가위. 보자기는 어디 있더라? 보자기. 자, 보자기와 보자기가 만나면 뭐가 될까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나비가 되어요. 자, 가위와 가위가 만나니까 뾰족뾰족 뾰족뾰족 세모가 되었어요. 주먹과 주먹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 추워. 눈사람이 되었어요. 보자기 하나로는 아무것도 만들 수 없는데 보자기랑 보자기가 만나서 나비가 되었대요. 가위 하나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가위와 가위가 만나서 뾰족뾰족 세모가 되었어요. 주먹 하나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주먹과 주먹이 만나서 눈사람이 되었대요. 오늘 성경에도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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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아파요. 그런데 4명의 친구들이 아픈 친구를 도와서 씩씩하고 건강하게 되었대요. 자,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빠밤! 아야, 아야, 나는 손도 못 움직여요. 발도 못 움직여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나는 손도 발도 못 움직이는 중풍병에 걸렸어요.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놀이터에서 놀고 싶다.
그런데 이렇게 몸이 불편한 친구에게 4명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저 친구를 도울 수 없을까? 그래, 저 친구도 우리하고 같이 뛰어놀면 참 좋을 텐데. 맞아. 미끄럼틀도 같이 타면 얼마나 신날까. 같이 놀고 싶다. 4명의 친구들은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말했어요. 얘들아, 얘들아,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 예수님? 하나님 나라 이야기도 해주고 아픈 사람도 낫게 해준다는 예수님 말이야? 정말? 그럼 우리 아파서 누워있는 친구를 예수님께 데리고 가면 되겠다. 예수님이 고쳐주실 거야. 4명의 친구들은 아야아야 아파서 누워있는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가기로 했대요. 4명의 친구들은 아야아야 아파서 누워있는 친구를 위해 믿음으로 한 발짝, 믿음으로 두 발짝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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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도와주세요. 영차, 영차 시작. 영차, 영차. 4명의 친구들은 아픈 친구가 누워있는 이불을 들고 예수님께 갔어요. 이마에는 땀이 송글송글, 마음에는 사랑이 모락모락 피어올랐대요. 그런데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보니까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었어요. 저것 좀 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문을 막고 있어. 아, 어떡해. 사람들이 너무 많다. 안으로 못 들어가겠어. 어떡하지? 아, 맞다. 사다리로 올라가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같이 외쳐볼까요? 믿음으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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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사다리로 올라간 4명의 친구들은 영차! 지붕 위로 올라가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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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을 뜯었어요. 그리고 영차 영차 지붕을 뜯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친구를 내려보냈대요. 이야, 예수님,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내 친구를 고쳐주세요. 시작. 내 친구를 고쳐주세요. 예수님이 지붕 위에 있는 네 명의 친구들을 보시고 깜짝 놀라셨어요. 우와, 너희들은 친구를 사랑하는 멋진 믿음을 가졌구나. 예수님은 기뻐하며 네 명의 친구들의 멋진 믿음을 칭찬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아파서 누워있는 친구에게 외쳤어요. 아픈 친구야, 일어나라! 그러자 아파서 움직이지 못하는 친구가 벌떡 일어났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고마워. 너희들의 믿음 때문에 내가 건강해졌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네 명의 친구들은 싱글벙글 싱글벙글 기뻐서 웃었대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네 명의 친구는 아픈 친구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칭찬받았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칭찬받는 친구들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친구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녕 하고 친구에게 인사해줘요. 친구가 달려가다가 꽈당 넘어지면 어떻게 해요? 친구야 괜찮아? 친구를 일으켜줘요. 또 그리고 친구가 아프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제 친구가 아파요. 친구를 낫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해요. 그러면 네 명의 친구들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예수님이 칭찬해 주세요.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친구를 사랑하고 친구를 도와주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큰 목소리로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준비, 손허리. 나는 비처럼 짠! 빛나고 소금처럼 짠! 맛을 내는 상계광림교회 유아부 어린이에요. 유치부의 성준이 어머니에게 전해들은 이야기입니다. 성준이 어머니가 어느 날 행정선생님과 통화할 일이 있어서 전화를 하게 되었는데, 행정선생님이 그날 아침에 등원버스에서 성준이랑 단짝 친구인 은준이에게 감동받은 이야기를 전해주셨대요. 버스 안에서 한 아이가 하나님이 세상에 어디 계셔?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성준이랑 은준이가 뭐라고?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곁에서 지켜보고 있던 선생님이 어린아이인데 저렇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모습에 감동받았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말문이 터지듯이 믿음도 이렇게 자연적으로 발화됩니다. 오늘 예수님께 칭찬받은 4명의 친구들의 그 믿음이 발화된 동기엔 사랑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이 사랑 때문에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셨죠. 이 사랑의 동력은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합니다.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하는 이 사랑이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서 쑥쑥 자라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통통통통 기도 찬양하고 축도로 유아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기도 손에요. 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친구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보호 인도 교통하심이 예수님을 전하고 그 사랑으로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가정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인사해 볼까요? 샬롬! 한 주간도 잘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2월이에요. 2월달 첫째 주 1주차 활동은 사랑의 약 만들기 한번 가지고 와보세요. 선생님도 사랑의 약 만들기 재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봉지를 뜯어서 아, 뭐가 많아요. 어? 이건 뭘까? 약국. 맞아요. 병원에 가면은 아파서 병원에 가면은 이 약에, 이 봉지 안에 약이 들어있지요. 약봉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로 이렇게 약봉투가 있네요. 여기는 스티커, 이거는 약봉지. 그 다음에 하트 스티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곰젤리하고 이렇게 젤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뭘까? 우리 친구들? 아, 오늘은요, 선생님하고 우리 친구들이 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약? 어떤 약을 만들어 볼까? 그러면 옆에다가 요거를 다 치우고요. 여기 봉투 있지요? 비닐봉투만 한번 가지고 와보세요. 비닐봉투. 가지고 왔나요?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이 비닐봉투에 여기 앞에 여기가 뚫려 있어요. 이렇게 뚫려 있는 쪽으로 보자. 이렇게 뚫려 있다. 여기가 이렇게 손이 들어가지요. 이렇게 뚫려 있는 쪽. 우리 친구들 이렇게 뚫려 있는 쪽 있지요? 이렇게 뚫려 있는 쪽. 뚫려 있는 쪽에다가 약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약을 넣을까? 그럼 선생님 여기 하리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젤리 하리보 있죠? 하리보를 한번 뜯어보자. 우리 친구들 하리보 못 뜯으면 우리 부모님께 뜯어달라고 하자. 자, 선생님은 하리보를 뜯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동글동글한 요 젤리도 한번 뜯어볼게요. 됐다. 이렇게 두 개를 뜯었어요. 그래서 요 봉투, 약봉투 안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젤리를 넣을 거예요. 선생님은 여기 젤리 하나, 약을 우리가 만들 거예요. 야, 이 약을 먹으면 아픈 곳이 다 나아요. 이 약을 먹으면 힘이 나요. 이 약을 먹으면 착한 마음이 생긴대요. 이 약을 먹으면 친구하고 사이좋게 지낸대요. 하는 이런 약을 한번 만들어 보자, 우리가. 자, 곰젤리를 하나씩 봉지 안에 우리 친구들이 천천히 넣어주세요. 이게 잘 붙어 있을 경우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이거는 부모님이 이렇게 먼저 여기를 한번 봉투 안을 갖다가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조심해야 돼요. 봉지 찢어져요. 천천히 천천히 넣어봅시다. 요 곰젤리를 또 하나 더. 선생님, 저는 두 개 넣고 싶어요. 그러면 두 개 넣어도 돼요, 우리 친구들? 네, 우리 친구들 두 개 넣어도 돼요. 선생님은 곰젤리를 다 넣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약을 넣을까? 요런 색깔의 약이 있어요. 두 번째는 또 우리 친구들이 넣고 싶은 만큼 또 두 번째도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쪽 칸에도 또 우리 친구들이 어떤 색깔을 넣을까? 초록색, 또 주황색. 이렇게 천천히 한 번씩 이렇게 넣어주세요.
와, 선생님은 다 넣었는데 우리 친구들도 다 넣었나요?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다시 집어넣고 그 다음에 할 건요. 여기 하얀 줄이 있지요. 이 줄이 양면 테이프인데 이 양면 테이프를 살살살살 긁어서 떼어주세요. 이거 잘 못하겠으면 부모님께 도와주세요 합시다. 선생님도 하얀 테이프를 살살살살 떼어서, 어이구, 이렇게 떼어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야, 다 붙였어요, 선생님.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얀 스티커 있어요. 이 스티커를 이렇게 떼어서 우리 친구들 이거 잘할 수 있죠? 이렇게 행복한 유아부 사랑해요 라는 글씨가 써있는 이 스티커를 떼어서 가운데다가 붙여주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거 잘할 수 있죠? 가운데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도 이렇게 이렇게 또 이제 선생님 2개 남았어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다 붙였어요. 다 붙인 다음에 아까 뭐가 있었지? 여기 하트 스티커가 있었지요. 하트 스티커도 여기 가운데에 사랑해요. 이 약을 먹고 얼른 나아라. 여기 사랑하는 하트를 갖다가 한번 이렇게 붙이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정말 이 약을 먹으면 마음이 나빴던 친구들의 마음도 예뻐질 것 같고요. 말을 안 듣던 친구들도 말을 잘 들을 것 같아. 됐어. 다 했다. 선생님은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 만들었죠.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한테나 아니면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만든 약을 하나씩 하나씩 주고 싶은 사람에게 이렇게 선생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뜯으면은 뜯어져요. 이렇게. 누구야, 이 약 먹고 오늘도 예쁜 마음을 가져라 하면서 하나씩 <laughs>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약봉지 있었지요. 이 약봉지에 약을 넣어서 아이고, 잘 안 들어가네. 자, 손을 넣어서 약봉지에다 이렇게 넣을 거예요. 야, 오늘도 사랑의 약 만들기 만들어 봤지요? 야, 잘했어요. 그러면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Goodbye to you.
안녕.
Goodbye to you. Goodbye, dear friend. I'll see you again.